60대가 넘어서면 몸이 먼저 말합니다. 어디가 아프다고. 이제는 예전 같지 않다고. 그래서 이젠 몸을 먼저 살펴야 할 시기입니다. 누구보다 소중한 나의 몸. 오늘은 60대 이후 꼭 챙겨야 할 건강 루틴 5가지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루틴 1. 아침 물 한 잔 하루의 순환을 여는 첫걸음. 눈 뜨자마자 작은 유리컵에 미지근한 물 한 잔. 밤새 말라있던 내 몸의 생기를 돌려주는 일. 혈액순환을 돕고 속을 부드럽게 깨우며 하루의 컨디션을 안정시켜줍니다. 특히 변비, 고혈압, 당뇨가 있다면 이 작은 습관이 생각보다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물 한 잔으로 내 몸을 깨워주는 것. 이건 60대에게 가장 쉽고 중요한 건강 투자입니다. 루틴 2. 하루 15분 걷기. 약보다 강한 운동 습관. 걷는 것조차 힘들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걷지 않으면 진짜로 힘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하루 15분. 집 앞 마당, 아파트 복도, 마트까지의 짧은 길도 괜찮습니다. 걷기는 근력, 심폐기능, 균형 감각을 동시에 잡아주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무릎이 불편하다면 실내 제자리 걷기도 좋아요. 걷는다는 건 다시 내 다리로 오래 서 있기 위한 연습입니다. 루틴 3. 식사 전 한 번, 식사 후 한 번 혈압 체크. 60대 이후는 내 몸의 수치를 잊으면 안 되는 나이입니다. 특히 혈압. 괜찮겠지 하고 넘기다 한순간 쓰러지는 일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작은 가정용 혈압계로도 충분해요. 식사 전과 후, 아침, 저녁 하루 두 번만이라도 체크해보세요. 내 수치를 알아야 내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게 나를 위한 최소한의 관심입니다. 루틴 4. 매일 10분 스트레칭. 관절이 굳지 않게. 몸이 굳으면 마음도 무거워집니다. 특히 어깨, 무릎, 허리, 목은 60대 이후 가장 많이 통증을 호소하는 부위죠. 그래서 매일 딱 10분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통증 예방, 유연성, 혈류 개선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TV를 보며 따라하는 스트레칭. 아침에 눈 뜨고 밤에 잠들기 전에 부드러운 몸풀기. 이 작은 습관이 병원보다 나은 건강 유지법이 됩니다. 루틴 5. 하루 한 번 나를 위한 정리 시간. 건강은 몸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함께 챙겨야 오래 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 루틴을 마지막에 꼭 넣고 싶습니다. 매일 저녁 하루를 돌아보며 마음을 정리하는 5분. 오늘 내가 한 일, 기분은 어땠는지, 감사했던 일은 무엇이었는지. 이 시간을 가지면 스트레스는 줄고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가 커집니다. 60대 이후 몸을 지키는 건 루틴이고 마음을 지키는 건 이런 조용한 자기 돌봄입니다. 친구야, 건강은 한순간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한순간에 좋아지지도 않습니다. 매일 작고 꾸준한 습관이 60대 이후의 몸과 마음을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지켜줍니다. 오늘 알려드린 건강 루틴 5가지 하나만이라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억마니 인생살롱과 함께 앞으로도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오늘도 잘 견뎌준 당신 정말 잘하고 계신 겁니다.